제이 차 세계대전이 막바지로 치닫으며 일본의 패색이 짙어질 무렵이었다. 할아버지가 있었던 중대는 중국의 산간도로를 따라 남쪽으로 후퇴하고 있었다. 그러다가 해가 저물어서 중대는 어느 마을에 하룻밤 묵어가게 되었다. 대부분의 병사들은 밖에서 노숙을 했고 할아버지를 포함한 하사관들은 마곡간에서 잠을 잤는데 마곡간이라고 해봐야 지붕만 덮여 있을 뿐 맨땅에서 자는 것과 다름이 없었다. 그런데 한밤중에 말들이 소란을 피웠고 적이 들이닥친 거라 생각하신 우리 할아버지는 급히 등불을 밝혔다. 그런데 천장에 괴상한 생물체가 매달려 있는 것이다. 그것은 몸은 원숭이에 노파의 얼굴을 한 생물체였고 할아버지가 연이어 쓴 총도 맞지 않았다고 한다. 깜짝 놀란 중대장은 마을 주민을 데려와서 통역을 시키게 했다.
너, 넌 누구냐? 왜 나타난 거냐?
너희들의 나라는 망한다. 하지만 앞으로 세 번 재생할 것이다.
그게 좋은 뜻인가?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세 번이나 재생한다고 했잖아.
너희에게 네 번째는 없어.
그 말을 끝으로 그 기괴한 생물체는 대들보를 타고서 유유히 사라져버렸다. 그걸 본 중대장은 저것은 이 세상의 존재가 아니라며 붙잡지 말고 내버려 두라고 했다. 전쟁이 끝난 다음을 일본의 첫 번째 재생이라고 한다면 이제 남은 재생은 두 번, 그리고 아마 네 번째는 없겠지.